이런 모양에서 여기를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막죠? 일단 안 받으면
그렇게 잡지. 끝나버려.
원래는 이제 수수는 이렇게 먼저 하는 건데요. 뭐 하여튼 이런 형태가 되면 살아요.
네.
살기 때문에 받기는 받아야 되는데, 자, 이제 가장 쉬운 거는 이거예요.
맞아요. 오케이.
이게 집으로 득같기는 하지만 요거를 딱 당하고 보면은 아, 이거 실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요거는 여기 막으면 날일자와 찍고 넘어가는 것이 맛보기라서 살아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걸 하면 결국 맞좋게 받아야 돼요. 그래서 이런 형태에서 여기를 들어오면 그냥 이렇게 받는 게 정수예요. 그럼 문제는 상수하고 둘 때 보면 여기를 갖다 붙인단 말이에요. 한번 볼게요. 흑백을 바꿔서. 그럼 여기를 갖다 붙이면 이거를 후퇴를 해야 될지 막아야 될지 애매하거든요. 만약에 돌이 이렇게 되어 있다. 그러면 이거는 바깥으로 막아요. 바깥으로 막고
이거는 그냥 먹는 거다.
딱 지키면 요거는 제끼는 순간에 그냥 잡혔어요.
그러니까 가지를
이거는 흑선이면 잡혔죠. 제쳐서. 그래서 백은 제쳐 이어서 살아야 돼요. 후수로 길을 도려냈기 때문에 상당히 크죠. 하지만 백도 흑도 이렇게 씌워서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해서요. 오히려 여기서 손해본 거 이상을 여기서 만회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돼 있어요. 다시 말해 이 백이 살아있죠. 그때는 이렇게 챙기셔야 돼요.
돌려야
그래서 길을 조금 중복 같지만 이렇게 살아두셔야 돼요. 아니, 잡아두셔야 돼요.
이런 경우에 여기 들어오는 거 많이 보셨죠? 요거는 이런 식의 뒷맛을 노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막으면 뭐 이런 걸 늘고 이런 식으로 이쪽과 연결을 취하겠다. 어쨌든 뭐 그런 뜻이에요. 이렇게 두는 수법도 있는데 일단 예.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뭐 이렇게 반발을 하는 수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제일 많이 두는 요거 이렇게 해서 넘겨주는 거예요.
아, 네.
예. 이거를 굉장히 자존심 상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여기서부터 사고가 나서 잡고 망하는 수가 생겨요. 넘겨주시고 요렇게 이거 못지않게 이게 커요. 이거 못지않게 이게 크기 때문에 예, 여기는 빨리 넘겨주시고 이렇게 큰 자리를 가신다. 여기는 다음에 어떻게 공격하죠? 흑이? 물론 여러 가지가 다 돼요. 다 되는데 세력이 별게 없을 때, 다시 말해 세력이 유력적일 때는 이렇게 눌러가는 게 제일 효과적이겠죠. 그래서 이쪽 세력을 키우는 이게 효과적인데 지금처럼 이렇게 돼 있으면 세력이 별로 쓸모가 없을 수 있거든요. 이럴 때에는 이렇게,
날일자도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 실리로 챙기는 거죠. 실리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이고요. 이렇게 하면 늘어서 이쪽 이쪽 맛보기로 살아 있고요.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실리가 크죠. 33에 아까 33 들어가고 붙이는 끝내기라든지 이런 거 다 없어졌어요. 이런 데에서 이렇게 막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 안 좋은 수죠. 이런 경우에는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꼭 찔러 놓고 넘어가셔야 돼요. 그래야 여기 두 개가 나와요. 단점이. 그래서 가령 이렇게 모양 좋게 이으면 이렇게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두 점을 이렇게 잡고 예, 이렇게 두 점을 잡고 기분 좋아하시면 나 하수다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잡으시면 절대 안 되고 한번 들여다보고요. 일단 모양이 이상해졌죠. 예. 여기는 이렇게 해서 이거 이어야 되는데 일단 빈 삼각이 탁 만들어졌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그러면 이 돌이 숫자는 많지만 집이 하나도 없어요. 예, 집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도망가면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면 돼요. 여기가 또 모양이 이상한 모양이 나와서 이것까지만 하고 끝내도. 만약에 여기 백이 뭔가 지금 이런 형태죠. 이런 형태. 백이 요 기에서 뭔가 수를 좀 내고 싶다. 이 선에 돌까지 있으니까요. 뭔가 활용하고 싶은 생각이 들죠. 그냥 이런 식으로 끝내기를 하기에는 조금 뭐 마음이 안 차죠. 어떤 식으로 상대를 한번 괴롭힐까요?
QA, QA,
예. 여기요?
예, 예.
이거는 상당히 고급 맥인데요. 지금은 예, 너무 좀 멀어요.
일단은 3, 3 들어가자.
보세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요거 들어가실 때 뭔 생각이냐면 최소한 이런 게 선수가 되면 엄청 좋을 거 아니에요. 근데 요거는 이런 게 선수가 지금 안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 더 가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가령 이렇게 막으면 아주 쉽게 요게 선수니까요. 살아있죠. 예, 살아있어요. 살아있거든요. 이렇게 하는 거는 역시 요게 선수니까 살아있어요. 다시 말하자면 뭔가 돌이 많아서 그럴듯해 보여도 여기 들어가면 잡는 수는 거의 없다 이렇게 봐야 돼요. 예. 이런 데에서요. 일단 뭐 제끼고 보지 뭐 이거 이런 경우에 기에서 이런 경우에는 안 될 때가 많아요. 예, 요거 이건 다 보이시죠? 예, 이렇게 하고 넘어가 버리면 이쪽으로 백날 나가봐야 예, 잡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항상 이거 제끼실 때에는 조심해야 돼요.
호구가 정답일 때가 굉장히 많죠. 몇 개 또 있긴 한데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사원님, 한 가지 좀 질문 좀 드리고 싶은데, 제 1급짜리한테 접바둑을 두는데,
예. 예, 말씀하세요. 예. 예.
저쪽에서 보목으로 뒀거든요.
예.
근데 마땅하게 이렇게 뭐 좋은 수가 안 나서, 예, 그럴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냐, 보목으로.
예. 그러면 그 상대한테 몇 점으로 하시는 거예요?
석점 바둑이거든요.
석점이요?
예,